색깔을 다 허연 것만 했구나 우리.
너네 다 허연해. 이거 빨간 거 하나.
그러니까 허연 것만 했네. 빨간 거 한번 찍어줘.
이게 색깔이 안 나올 거야.
언니 입술인가 했는데 입술까지만.
그러네.
빨간 입술.
어.
진짜 다 허연 것만 했네. 하고 있는 거야. 소스가 말라가지고. 맛있다 이거.
사는 재미, 사는 재미.
올리겠다고? 유튜브?
네.
나는 재미 그닥 없는데.
여기까지 찍어.
얼굴 잘랐어. 얘는 얼굴 보여줘야지.
아니야 언니 얼굴 왜 보여?
안 돼. 얘 초상권으로 나한테 뭐라 하면 영상 내려야 돼.
어 맞아. 그거 많이 볼 거야.
야 여기만 보면 완전 괜찮단 말이야.
네? 무슨 재미로 사세요?
요즘에 두부, 두부랑
응? 두부. 두부 강아지.
응.
쓸개, 쓸개검 괜찮나요?
네, 슬기가 원래부터 유전적으로 튼튼하게 나왔어요.
언, 언니는 무슨 재미로 사십니까?
근데 그거는 아픈 거잖아.
난, 나는 그냥 마음 편한 거? 난 마음 편한 거인 것 같아.
그러니까 그 마음 편한 요인이 있을 거 아니야.
뭐, 집안도 그냥 평평, 평탄하고 그냥 그런 거지.
내가 볼 때는 언니가 욕심이
어.
같아. 어, 언니.
없어. 욕심이 없, 진짜 욕심이 없어.
아.
다 산 사람 같이 얘기해.
어, 그러면 됐지. 뭐, 얼마큼 더 행복을 원해.
그러니까 언니가 불만이 없어.
그래.
그치. 왜냐면은 나는 이렇게 마음 편하고 그냥 집안에 아무 불화 없고 그러면 됐지. 얼마큼 더 행복을 원해. 이게 행복이지.
그러니까 그게 도 닦는 사람들이나 그런 거라고.
응. 언니 집안 불화가 없는 게 그렇게 쉬운지 알아? 어, 언니.
아니, 아니, 우리는 우리 집, 우리 엄마 아빠도 그렇지만 그냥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아, 팔 아파. 응. 팔 아파요. 아, 언니는 어떤
왜 갑자기 인생을 생각하게 만들어?
그게 왜 궁금해? 응.
어떤 재미로 사냐고? 그냥 매일매일 숨 쉬는 재미.
아, 예.
아니 뭐 다 재미.
나는 지금 목표가 무지 많아. 부자 될 거야. 부자 될 거야.
이미 부자 아니에요? 귀걸이 좀 봐봐요.
네, 예쁘죠?
어,
그러니까.
될 거예요.
정말. 이거 봐요, 이거 봐.
반딱반딱.
반딱반딱.
진짜.
오, 바지에도 묻혔어.
반딱반딱.
보석이 너무 많어.
아, 부자 되는 목표로?
어, 목표로.
그, 그게, 그게 즐거움이야, 언니한테?
행복한 부자. 오.
그러는 너는 무슨 재미로 살아?
너부터 얘기해봐.
나, 어, 몰랐어요, 언니?
야, 둘이 동갑이었어? 아,
어, 나 그래요.
어, 동갑이야.
동갑이었어?
둘이가 반말하길래.
헷갈려.
나는 하고 싶은 거 하는 재미?
하고 싶은 거 다 해?
하스, 하고 싶은 건 뭔데?
하고 싶은 거 될 수 있으면 다 해요, 언니.
하고 싶은 게 많은가
응.
뭘, 뭐 하고 그러니까 뭔데?
보다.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어, 진짜? 진짜?
음, 꽃도 키우고 싶고, 요리도 하고 싶고, 자수도 놓고 싶고, 뜨개질도 하고 싶고, 하고 싶은 건 엄청 많지.
나도 그냥 딱히 막 많? 아, 아, 다 못하잖아, 그럼. 못하고 사는 거잖아.
책도 읽어야 되고.
아니, 여기 멘트 치는데 왜 이렇게 떠들어요?
어. 근데 그거를 다 못하지.
음, 바쁘지. 저- 이거 일해야 되니까.
음, 너무 바빠.
절반만 하고 있어.
네.
죽을 때까지 다 하는 게 목표야.
행복을 나의 행복이야. 병 안 걸리고 죽는 게. 병 안 걸리면 죽을 수가 없어, 언니.
아니, 병 안 걸리고 그냥 어, 편안하게 그냥 죽는
편안하게 자듯이 간다는 게.
그냥, 그냥 잤는데 편안해.
어, 어.
자다가 못 죽어.
심장마비.
아니, 자다가 안 되니?
가다가 가는 사람 있어요,
심장마비.
심장마비밖에
언니 나이 드신 분들은 그렇게 가기도 해.
언니. 어.
노안으로 근데 그 전에 많이 아파.
호상 아니야, 언니.
아니 그거는 표현을 안 해서 그러셔. 그러니까 아픈데 말씀을 안 하시는 거야.
그치, 늙는다는 건 불편한 거야.
내가 볼 때는 우리 자체가 지금 우리 몸
지금도
그래.
정도인데도 어, 힘들잖아.
불편하잖아. 계속. 어.
그치? 그치. 8, 90 되셨는데 몸이 안 아프다는 건 말이 안 되지.
아니, 그건 아니지.
그 불편을 감수하고 사는 거지.
나도 늙어서도 안 아프게 살고 싶어.
우선은 나이 먹어서 치매 걸리지 않고
응.
어, 맞아.
자기 몸으로 걸을 수 있으면 하면은
맞아. 죽는 날까지 내 몸으로, 내 손으로, 내 발로 가고 싶은 데 가고,
걷다가 돌아가시는 게 제일
그래 그게 바람이지 뭐 다
음, 먹고 싶은 거 먹고.
나중에는 그거 힘들어.
큰 목, 큰 목표 다 필요 없어.
그러니까 젊어서 놀러 다녀.
자, 현이 엄마는 아니 저기 채원이 엄마는
집으로 갈 거야?
맞아. 본인은?
저는 애견 미용을 해서 돈, 나도 돈 많이 벌고 싶어.
데리고 나갈 수 있으면 잠깐 내게 데리고 나가.
음, 그래서 좀 노후에 여유롭게 살고 싶어.
나 진짜 행복한 부자거든. 어. 그러니까 노년에 진짜 그거
그래.
음.
있잖아 왜
그래, 잠깐 앞에만.
노년이 노년이 진짜 편안하잖아.
맞아.
경제적으로 편안할 수 있는 거.
경제적인 게 안 받쳐주면서 이게 심리적으로 그게 되지를
몸적으로도
편안할 수가 없.
않아. 자본주의 사회인데.
맞지. 어.
그렇네요. 애견 미용 근데 별로 못 벌 것 같아요.
어, 꿈을 바꾸겠습니다.
뭐, 뭘로요?
돈을 많이 벌겠습니다.
네. 자,
우리 목표는 다 다 부자 되는 게 꿈이야?
어,
소윤이는 돈
뭐, 뭐?
부자까지는 아니고
벌래?
돈?
어.
아빠가 벌어다 준다.
아, 벌어다 줘서 이렇게 팔찌가 엄- 겁나 골드예요.
편안한 노후를 위해서.
돈은 안 벌고 싶어. 그냥, 그냥 자연스럽게 생겼으면 좋겠어.
오.
이미
어.
원래 돈 원래 돈을 쫓아가는 거 아니니까 돈을 쫓아가는 거 아니야.
부자야.
근데 돈이 왜 나 안 따라?
돈이 나를 안 쫓아오니 언니 내가 쫓아가야지 돈을.
아니야 돈은 쫓아가지 않는다고 하더라고.
그러면 도망간다며.
내가 쫓아가서 쫓아가는 그게 아니야.
그렇대.
어.
돈이 나를 따라오게 해야 하는데 내가 암만 쫓아간다고
어, 어떻게 해야 되나? 비법.
그 어떻게 하면 따라갈지.
비법은 없어. 그냥 열심히 혼자 사는 거야.
혼자서.
어, 그냥 열심히 사는 거야. 아니 그냥 하루하루 그냥 열심히 살다 보면
어, 그런 게 어딨어 언니.
하루하루 열심히.
어
저 언니 말은 그냥 저희 도인이 어 도인이 한다.
어. 한 귀로 듣고, 어.
아니야.
여기 부처님
자,
그냥 그냥
무서운 것 같은데.
옹천동의 도인 어머님께 한마디.
돈이 아니라 그냥 그냥 살면 되지 뭐. 편하게 살면 되지. 얼마큼.
그러니까 언니는 근로소득이 계속 있었으니까 이제 가능한 얘기고.
그래.
그래. 그리고 언니 건물주잖아.
맞아. 건물주가 할 수 있는 소리야 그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언니는 계속 싹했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나도 그렇게 나는 처녀 때부터 계속 일을 했잖아.
힘 차이 나네.
그니까.
응. 저거 딱 한 달, 3개월 딱 하고 3개월 쉬고 나서 계속 안
언니 나도 계속했어.
너가 쉬, 쉬지 않았나, 그때?
그럼 잠깐 잠깐 쉬면 쉬긴 했지만은 많이 했어 그래도 꾸준히 쭉.
근데
머리 가야 하는데.